자, 올 곳이 왔다, 그지? <laughs> 첫 번째 추론, 추론 문항을 만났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조금 뭐랄까 어, 처음에 방향 잘못 잡으면 여기서 한번 삐끗하지, 그치? 그래서 십 번부터 삐끗한 사람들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했을 거야. 그런데 이 문제는 그래도 이 페이지에 나온 이유가 있어. 뒤에 십오, 이십 번보다는 쉽거든. 준킬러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볼게. 어, 문제가 너무 길어서 좀 잘랐는데 가에 대해서는 A세트, B세트가 결정하고 대문자 수에 의해서 결정되는 다인자 유전이야. 그런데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 있으니까 A, B세트 독립 그리고 다인자. 나는 D세트에서 결정되는데 large D가 완전 우성, 우열관계 분명. 자, 이제 그리고 나하고 가는 서로 다른 상염색체 있으니까 어, 결국은 A세트, B세트, D세트가 모두 독립이야. 됐지? 어머니와 자녀 일은 가와 나의 표현형이 모두 같아. 자, 요 두 사람은 표현형 같아야 돼. 그리고 아버지와 자녀 이의 표현형이 같아야 돼. 게다가 표에 나와 있는 동그라미 기니 드림이 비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를 순서 없이 나타냈어. 이제 분석을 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자녀 이 힌트를 줬는데 자녀 이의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B 그리고 large D small D인 거야. 그러면 가형질, 나형질을 쪼개서 보면 가형질에 대해선 자녀 이가 대문자 세 개 표현형, 나형질은 이형 접합이니까 우성 표현형, 요 소리지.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도 표현형이 가에 대해서는 대문자 세 개, and 나에 대해서는 우성, 이렇게 마련돼야 되는 거야. 그런데 아버지의 디엔에이 상황을 보잖아. 일단 여기 구성원 세 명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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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일 보이지? 그러면 G 원기 모세포 복제 전 상태를 기준으로 아마도 설명을 했을 거야. 그치? 게다가 봐라. 이, 공, 일, 공, 이, 일 순서는 섞었어. 그런데 상황상 이가 나왔다는 것은 동형이란 얘기지. 이가 두 번 나왔어. 그리고 그러면은 유전자형이 세 세트가 동형접합 두 개와 이형접합 하나의 구조로 가져야 되는 거야. 누가? 아버지가. 그런데 표현형은 에이비에 대해서 대문자가 세 개야. 그럼 대문자가 세 개가 되면 에이비 중에서 이형접합이 있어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이걸 이렇게 잡아야지. 아버지는 가형질에 대해서 하나 동형, 하나 이형. 근데 이 동형도 대문자 동형이야. 나형질에 대해서 동형이 들어가야 돼. 그 얘기는 우리 아버지 나형질이 large 디디예요. 이렇게 된 거야. 요거 하나 확정.
자, 그러면 이형접합이 하나 있어. 그럼 이형접합 세트가 가능한 게 디귿과 비읍. 아, 디귿과 비읍은 대립 유전자. 근데 그건 A 세트인지 B 세트인지는 아직 몰라. 아직은 여기까지. 됐지? 자, 이제 어, 어머니와 자녀 일의 표현형이 같다라고 했어. 근데 자녀 일이 어떠니? 모두 다 일일일일일일. 무슨 소리야? 유전자 뭔지 모르겠으나 최종적으로 유전자형은 요렇게 생긴 거야. 이 소리지. 그러면 얘는 표현이 어떻게 되니? 어, 가에 대해서는 대문자가 두 개, 나에 대해서는 우성이야. 이렇게 된 거지. 왜 이거 했을까? 엄마랑 표현형이 같으니까. 이 두 사람은 가형질은 대문자 두 개고 나형질은 우성이야. large D를 갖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 우리 엄마 유전자형을 봐봐. 엄마도 이가 두 개나 있네. 아, 그럼 엄마는 역시 동형접합 두 개에 이형접합 하나야. 그지? 근데 대문자를 두 개 갖는 동형접합이야. 에이비 세트가 대문자가 두 개여야 돼. 생각해봐. 두 세트에서 대문자가 두 개인 경우는 이형접합, 이형접합이거나 우성동형, 열성동형일 때지. 그런데 상황상 어떻게 돼? 이형접합, 이형접합이 불가능하니까 자동으로 D가 이형접합이고요. A, B에 대해서 동형접합, 동형접합이야. 다만 하나는 대문자 동형, 다른 하나는 소문자 동형. 요 조합인 거지. 이거를 찾아내야 돼. 그럼 여기서 우리 하나 더 찾을 수 있는 게 엄마가 이형접합을 한 세트만 갖고 있잖아. 어디에 있어? 일, 일. 아, 요거다. 그지? 요 놈이 뭐다? D 세트다. Large D 또는 small d다. 근데 아빠는 large D가 두 개, 엄마는 한 개다. 이거지. 그지? 아, 얘가 large D. 그럼 얘는 small d였구나. 요거 찾은 거야. 아하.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뭐냐면, 음, 이게 엄마가 대문자 동형과 소문자 동형을 가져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봐. 아까 자녀 이가 large 비비였어. 그럼 엄마가 B에 대해서 소문자 동형 가질 수 있을까? 안 되지. 엄마 유전자는 결정난 거야. 엄마는 large small 에이에이, large 비비 이렇게 들어가야 돼. 동형 동형이니까. Small 비비가 되는 순간 자녀 이는 large 비비가 불가능해서 그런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가 동형과 이형이 섞여 있어. 에이비에 대해서. 그거를 결정을 해줘야 돼. 그치? 일단 엄마가 갖고 있는 두 개짜리가 얘랑 얘랑 있는데, 그치?
여기가 대문자 동형, 소문자 동형. 그치? 그럼 잘 봐봐. 대립 유전자는 아니야. 남은 대립 유전자는 얘하고 얘니까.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결정을 해야 돼. 결정을. 이 중에 하나는 small a, 나머지 하나는 large B거든. 그치? 그건 맞잖아. 그러면 여기가 large B면 아빠는 어떻게 돼야 돼? 여기가 large B면 아빠는 large B가 빵개라서 small 비비야. 그것도 안 되지. 아, 그럼 large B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얘가 large B가 돼야 돼. 왜? 애가 large 비비가 나왔거든. 됐어? 그럼 여기가 large 비비. 여기에 대한 대립 유전자가 여기 있잖아. 아, 이건 small b. 그러니까 아빠는 large B, small b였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나머지가 어떻게 돼? 요게 small a, A가 돼줘야지. 그럼 얘에 대한 대립 유전자가 요 놈이니까 이제 다 끝나서 여기 large A, small a, 여기 large B, small b 다 결정난 거지. 그치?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large A가 그래서 맞고요. 니은과 미음은 나의 대립 유전자이다. 나에 대해서는 D 세트인데 니은과 미음은 어때? 나 세트. 오, D 세트 맞아. 이렇게 되는 거지. 마지막으로 티귿. 자녀 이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의 가나의 표현형이 모두 어머니와 같을 확률은 그거 뭐야? 대문자 두 개의 우성 발현 확률이야. 자, 자손이 대문자 두 개 가형질에 대해서 나형질에 대해서 우성 발현 확률인데 잘 생각해봐. 우리 아버지의 유전자형이 어떻게 생겨먹었니? 아까 찾았잖아. Large 에이에이, large B, small b. 그리고 large 디디였지? 그럼 여기서 만드는 생식세포 A는 대문자 두 개나 한 개야. 근데 엄마는 어차피 동형이니까 엄마가 만드는 생식세포는 무조건 대문자 한 개. 근데 자손이 대문자가 두 개가 되려면 이렇게 만나야 돼. 둘 중 하나지? 즉 이분의 일. 거기에 나에 대해서 우성은 백 퍼센트야. 왜? 아빠가 large 디디였거든. 그치? 곱하면 얼마니? 이분의 일인 거지. 그래서 얘가 안 된다고. 그래서 이 정도면은 찬찬히 풀면 뭐 하나씩 하나씩 가려내면서 풀 수 있어. 그런데 이게 허둥지둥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야. 전형적인 추론 문제라서. 그래서 요 복습을 좀 잘 해놔봐.